여러분 안녕하세요. 원래 그 풍수의 기원은 동양입니다. 그런데 요즘은 서양에서도 굉장히 그 풍수를 과학적인 또 조화의 그 학문으로 다루기도 합니다. 모든 그 문화권이 또 관습적으로 지녀온 것들 속에는 풍수의 또 철학이 또 알게 모르게 배어 있죠. 오늘 다룰 이 주제도 동서양 모두 그 아주 권장하는 그런 풍수 방법인데요. 재물의 그 증식 그리고 자손의 번영, 이 두 가지가 핵심인 방법입니다. 재물 증식은 돈복을 말하고요. 자손의 번영은 또 자녀복이겠죠. 이 두 가지가 그 한 번에 또 충족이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림도 좋고요. 또 손솜씨 좋은 분들은 직접 그 십자수라든지 뜨개질 혹은 또 직접 그 그림으로 그려도 아주 좋은데요. 이런 것들이 또 번거롭거나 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또 사진을 이용해도 됩니다. 그림 가운데 보면 그 포도송이 그림 또 석류 그림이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그 집이라든지 직장, 사업장, 가게 또 어떤 공간이든 다 좋습니다. 석류 그림이나 그 포도송이 그림을 걸어두게 되면 풍요롭게 또 재물이 늘어나게 되고요. 이때 그 늘어나는 재물은 그 반짝 늘어나는 재물이 아니죠. 자손까지 번영으로 이끌게 되는 그 영속성을 갖는 그 재물이라는 점입니다. 풍수 효과가 아주 좋아서요. 많은 분들이 그 해보시고 난 후에 다들 그 참 신기하네라고 말을 하게 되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. 특별한 그 에너지를 집안 공간에 또 미치게 됨으로써 사람들이 그 꿈꾸는 그런 욕망들, 또 돈복, 또 자녀운 이런 것들을 그 바람직한 상태로 구현시킨다는 것이죠. 가족의 그 안녕이라든지 또 행운을 지켜주는 그 상징으로서 여러분들께서도 집에 그래서 그 석류라든지 또 포도송이 그림 또 많이 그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특히 그 손이 귀한 집들 있잖아요. 그런 집들은 또 이런 그림들이 아주 좋습니다. 돈복뿐만 아니라 가족이 늘어나는 그런 암시도 함께 주니까요. 또 한 단계 높은 그 수준으로 우리의 그 삶을 견인해주는 그런 풍수 방법으로 많이 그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